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키즈랩토이즈의 만능 엔터테이너 레오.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미녀 PD 비비입니다. 오늘따라 기분이 좋아 보이시는데요?
왜냐면요, 오늘은 이 레오가 좋아하는 레이저페그 광속 레이서를 가지고 왔기 때문이죠.
오, 레이저페그 광속 레이서 패키지 멋있는데요?
비비님 혹시 만들기 좋아해요?
저 많이 좋아해요.
그렇다면 이 레이저페그 광속 레이서를 틀림없이 좋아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럼 빨리 만들어봐요.
Let's go!
Go!
이제 레오가 좋아하는 레이저페그 광속 레이서를 한번 열어볼게요.
오!
자, 박스 뒤에를 이렇게 열어서 첫 번째 봉지, 두 번째 봉지, 이렇게 세 번째랑 그 다음에 가이드북.
궁금합니다. 가져 주세요.
자, 첫 번째 봉지에는 이렇게 블록들이 들어있고요. 두 번째 봉지에도 블록이랑 바퀴들이 엄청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블록에는 파워 베이스가 들어있어요. 바로 이 파워 베이스에다가 건전지를 넣고 레이저 페그를 연결하면 불빛이 막 나면서 이 바퀴가 막 돌아가고 그런다고요.
오, 엄청 멋있는데 근데 가이드북에는 만들기가 하나밖에 없는데요?
홈페이지에 부모님과 같이 접속하면 나머지 설명서를 다 다운받을 수 있어요.
아, 좋네요. 우와, 박스를 보니까 8가지나 만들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것뿐만 아니라 레오 킹 왕짱 스페셜 자동차까지 만들어 볼 수 있죠. 비비는 여기 있는 것 중에 뭐 만들고 싶어요?
저는 좀 특별해 보이는 드론 먼저 만들어 볼게요.
그럼 이 레오도 뭔가 특별한 땅이랑 물이랑 다 다닐 수 있는 수륙양용차 만들어 볼래요.
아, 그럼 수륙양용은 요거 맞죠?
네, 맞아요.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저는 레이저페그로 이렇게 드론 런처를 만들어봤습니다. 제가 만든 드론이는 나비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오늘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같이 따라가 볼까요? 나비야, 나비야, 삐삐삐. 이게 무슨 소리지? 삐삐삐. 큰일이야. 연료가 떨어져서 마을로 돌아갈 수 없게 되었잖아. 너무 멀리 와버렸는데 엄마도 못 보는 건가? <laughs> 큰일 났다. <laughs> 뚜두두두두두두. 난 레이더. 이게 무슨 소리지? <laughs> 큰일이야. 지금 드론이에게 연료가 필요하구나. 내가 마을로 빨리 돌아가서 친구들을 데려와야겠어. 좀만 기다려, 드론아. <laughs>
으짜 으짜, 나는 수륙양용 잘하네. 오늘도 운동을 열심히 하지요. 으짜 으짜.
수류가 큰일 났어.
레이더 아니니? 안녕, 무슨 일이야?
지금 드론이가 숲속에서 연료가 떨어져서 울고 있어.
뭐, 드론이가?
그래, 힘이 센 네가 가서 드론이에게 연료를 좀 주고 와.
얼른 가서 구해줘야겠다.
나는 마을 입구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알았어. 그러면 구조 모드로 변신.
변신, 변신, 변신.
앞바퀴까지 출동. 오. 위험에 빠진 드론이를 구하러 어서 빨리 가야겠어. 자, 그러면 출발해볼까? 아이, 출발하자마자 숲속길이 나타났어. 여기는 산속이 험하기로 위험한데. 아이, 우유, 우유, 위용, 위용. 숲속을 겨우겨우 지났더니, 아이고, 이게 뭐야? 또 산이 나타났잖아. 여기는 너무 비탈길이 심한데 그래도 한번 도전해봐야겠지? 힘들어서 다시 미끄러져 내려오고 있지만 다시 한번 화이팅! 오, 산 정상에 도착했어. 어우, 힘들어서 혼났네. 아, 저기 드론이가 보이는구만. 조금만 힘내서 비탈길을 내려가야지. 이게 누구야? 드론아, 너 괜찮아?
수류가, 너 여기 어쩐 일이야?
널 구하러 왔지. 레이더가 너가 위험에 처했다는 걸 알려줘서 널 구하러 오게 되었어.
내가 연료가 없어서 여기서 혼자 울고 있었어.
아, 연료가 떨어졌었구나. 그러면은 내 엉덩이에다가 너를 연결해서 마을까지 같이 돌아가자, 우리.
그래, 고마워. 엉덩이 너무 고마워.
그래, 자, 엉덩이에다가 한번 연결해보자.
빨리 엉덩이를 줘.
변신. 견인 모드. 너의 머리에다가 나의 엉덩이를 연결. 자, 그러면 아까 지나왔던 숲속길을 통해가지고 마을로 돌아가 보자.
화이팅! 화이팅!
여기는 숲속이 험하니까 조심해서 가야 돼.
빙, 숲속이 좀 험하지? 덜크덕거리지? 오, 덜크덕, 덜크덕, 오, 덜크덕, 오, 오.
힘내, 수류가.
너 좀 다이어트 좀 해야겠다. 숲속을 한 번 더 지나가야 하는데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괜찮아.
미안해, 수류가. 내가 너무 많이 먹었어.
괜찮아? 괜찮아, 드론아. 좀만 힘내. 덜크덕 덜크덕. 오, 멀미가 하는 것 같군.
화이팅! 힘내, 힘내, 힘내.
덜크덕 덜크덕. 오, 오, 드디어 마을에 다 왔어.
마을이다.
널 주차시켜줘야겠다. 이렇게 주차.
와, 내가 마을에 올 줄이야. 너무 고마워, 수류가.
레이더가 그래도 다행히 너를 알려줘서 널 구할 수 있었어.
나도 이제 레이더처럼 그리고 너처럼 친구들을 도와주는 훌륭한 사람이 될게.
그리고 꼭 내일부터 나비를 잡으러 갈 땐 나와 함께 가자고.
그래, 그럼 우리 내일 또 나비를 잡으러 가자.
내일 또 만나.
혼자보다는 둘이 더 큰 힘을 발휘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도 다른 친구들이 어려움에 처하면 서로서로 도와줘서 친하게 지내라고요.
네, 여러분도 레이저페그로 재밌게 놀아보세요.
그럼 지금까지 키즈랩토이즈의 레오.
비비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이빠이.
바이바이.